그 호랑이 그림을 집집마다 하나씩 다 이렇게 걸려 있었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거를 아마 내가 전혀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아, 그 호랑이가 그러니까 그 가정을 지켜준다 하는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여태까지 내가 그 뭐, 국산 쌀로 만든 우리 막걸리를 그러니까 정통성에 충실하려고 노력했던 거하고 좀 어떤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특별히 뭐 정이 간다고 그래야 되나? 관심이 많다고 해야 되나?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한마디로 예를 들면 막걸리는 정이다. 또 어떻게 캐나다 어떤 분은 그런 말 하더라고요. 막걸리는 행복의 끈이다. 뭐 이렇게 한 문장으로 얘기한다면 막걸리는 뭔가요?
아, 저는요,
막걸리는 아버님 아닌가요? 막걸리는 그럼 막걸리는 아버지다 이렇게 해주십시오.
예, 그래요, 나는. 예, 막걸리는 아버지예요. 예, 왜냐면 아버지를 통해서 내가 막걸리를 시작이 된 것이고, 그 막걸리를 인해서 우리 아버지를 알았고, 또 아버지의 열정에 반해가지고 시작을 한 것이기도 하고, 또 아버지한테 무척 혼이 많이 나기도 하고, <laughs> 그래서. 예.
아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아주 좋습니다. 막걸리는 아버지다. 예, 여지까지 얘기한 것 중에 아주 좋네요.
진짜 나는 우리 아버지예요, 막걸리는.
예, 앞으로 어디 가서 말씀하실 때 막걸리는 아버지다.